내가 전세로 살 곳을 찾는다는 것은 내가 은행이 되어서 살게 될 집, 내가 빌려서 살게 될 집을 담보로 임대인에게 대출을 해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 담보물에 안녕하십니까. 서울중앙지방법원 동문 맞은편 서초동에서 법률사무소 기준을 운영 중인 전국구 부동산 전문 변호사 권충선 변호사입니다. 요사이에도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 허그 보증이행 청구 등에 대하여 정말 많은 분들께서 문의 주시고 계시며 올해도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 또 허그 주택도시보증공사 이행 청구, 분양계약 해지와 같은 사건들을 100건 이상 처리했습니다. 한동안 전세 사기 피해자도 많았고 사회적으로 떠들썩했던 이유로 임대차 계약 기간 종료를 앞두고 계신 임차인들께서는 고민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임대인이 보증금을 바로 내어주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정말 걱정들을 많이 하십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임대인이 전세 사기와 같은 나쁜 마음을 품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혹, 그런 염려를 많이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엉뚱한 대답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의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임대 목적물을 판 돈에서 내 임대 보증금을 받아갈 수 있는지가 중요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 임대인의 의도가 좋은 의도이든 나쁜 의도이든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었는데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게 되면 보증금 반환 승소 판결문을 갖고 임대 목적물에 대한 강제경매 신청을 하여 낙찰 대금에서 순서에 따라 배당금을 받는 것이 가장 일반적으로 가능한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경매는 임대 목적물인 부동산을 낙찰자에게 파는 것이고 임차인은 임대 목적물을 판 돈에서 보증금을 받아가는 것이 기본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집을 판 돈에서 내 앞에 있는 채권자들의 채권을 제한 나머지가 내 보증금보다 충분히 크면, 즉 내 앞에 줄 서 있는 사람들이 없으면 제일 좋고 내 앞에 줄 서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도 그 사람들의 채권을 합친 돈이 얼마 되지 않아 집 판 돈에서 앞선 사람들의 받아간 돈 이후에 남은 돈이 내 보증금보다 충분히 크다면 우리는 손해를 보지 않고 보증금을 받아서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는 임대인의 좋은 의도, 나쁜 의도가 개입할 여지가 없는 겁니다. 물론 임대인이 나쁜 의도를 갖고 재판을 지연시키거나 경매를 지연시킨다면 원래 1년 정도 걸리는 경매가 1년 2개월, 3개월이 되는 등 다소 늦어질 수는 있겠으나 우리가 임대 목적물을 판 돈에서 배당금을 받아가는 정당한 권리 행사 자체를 막을 수는 없다고 하겠습니다. 즉, 내가 전세로 살 곳을 찾는다는 것은 내가 은행이 되어서 살게 될 집, 내가 빌려서 살게 될 집을 담보로 임대인에게 대출을 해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 담보물의 가치가 얼마인지, 선순위 채권자들이 있는지, 있으면 그 금액은 얼마인지 이런 기본적인 정보를 따져보셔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기본적으로 보증금의 원금은 순위에 따른 우선 변제가 됩니다. 다만 후순위 채권자가 있다면 보증금에 대한 지연이자 또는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의 소송 비용은 일반 채권으로서 모든 일반 채권자와 함께 안분 배당을 받게 된다는 점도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보증금 반환이 염려되는 상황에서 보증금 원금을 손해 없이 받을 수 있다면 그게 정말 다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지연이자, 소송 비용까지를 모두 받으시고 싶다면 결국 그것은 누가 잘 하느냐의 문제가 아니고 충분한 금액으로 내가 살고 있던 임대 목적물인 집이 낙찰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결국은 네, 집 한 돈이 클수록 우리가 받아갈 수 있는 돈도 많아진다. 네, 원금만 받아갈 거냐, 지연이자도 받을 수 있느냐, 소송 비용까지 받을 수 있느냐는 네, 물론 법률적으로는 지연이자까지 판결을 받을 수도 있고 소송 비용 확정 신청을 통하여 소송 비용은 피고가, 즉 임대인이 부담한다는 결정을 받을 수도 있지만 문제는 그게 아니라 결국은 집 한 돈에서 우리가 그 돈을 받아갈 수 있느냐라면 집이 판 돈이 충분히 클수록 원금뿐만 아니라 지연손해금과 보증금까지 받아갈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보증금 반환과 관련하여 임대 목적물의 가치와 내 보증금의 액수, 그리고 나보다 앞선 선순위의 채권자들의 보증금 또는 선순위 채권자들의 채권 금액을 합친 금액, 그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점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보증금 반환, 주택도시보증공사 이행청구, 분양계약 해지와 같은 법률 문제가 있으시다면 전국 어디서나 02-545-8272로 전화 주시면 네, 권충선 변호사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하고 제가 전화를 받고 여러분의 법률 문제 함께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